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이렇게 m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 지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이, 이 집어넣으면 사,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사 집어넣으면 십육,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가는 거거든. 어쨌든 수렴하진 않잖아. 수렴하지 않는 거니까 너도 발산하게 됩니다. 즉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큰 경우는 아, 저렇게 지수함수의 극한을 구할 때 항상 발산하는구나, 그걸 알고. 밑에 거예요. 두 번째 너도 해. 첫 번째, r이 일인 경우를 볼 거고 r이 이인 경우를 볼 거야. 마이너스 일인 경우를 볼 거야. r이 일인 경우는 편해. 이게 r이 일이잖아요. 그럼 그냥 일일 거 아니야. 그냥 일인 거니까 너는 일이야 이렇게 하면 되고 일로 수렴합니다. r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여기에 있는 공비 및 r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니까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을 보자는 소리거든. 근데 얘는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이 집어넣으면 일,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사 집어넣으면 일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극한값이 두 개처럼 보여요. 극한값은 단 한 개 상수로 존재해야 되는 거잖아요. 두 개 이상 있으면 발산하는 거거든요. 이때 극한값이 두 개 이상 존재하는 경우를 이제 일반적인 발산과 구분을 짓고자, 그렇죠, 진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진동 혹은 진동 발산. 한번 읽어볼까요? 진동, 진동 발산. 그 진동의 정의가 뭐냐? 극한값이 두 개 이상 보이는 경우 진동 발산이라고 한다. 그래도 발산일 테니까. 그렇게 돼요. 어쨌든 뭐 발산이네요. 밑에 있는 걸 보러 가죠. 너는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경우니까 얘는 갈를 필요 없이 r이 이분의 일일 때는 아까 영 되는 걸 이제 봤죠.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를 봐요. 이거 n승이 있대요. 그럼 너도 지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 사 집어넣으면 십육분의 일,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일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점점 어디로 다가가고 있나요? 영 쪽으로 다가가고 있죠. 아, 그래 너는 수렴할 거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 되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던 영 쪽으로 다가가는 상태는 뭐 똑같으니까요. 너는 영으로 가겠구나. 수렴하겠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수렴하고 어떤 때는 발산하니까 아래 절대값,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큰지 일인지 일보다 작은지로 구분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지 않을까. 그게 일단 기본이고요. 문제 발생되는 지점은 아마 절대값 r이 일인 지점에서 문제 발생될 확률이 매우 높아. 즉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문제 발생될 확률이 매우 높아. 그래 보이죠? 두 개 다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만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거만 좀 주목해서 보면 되지 않을까요? 잘 나와요. 잘 나옵니다. 십육 번. 니들이 첫 세대야. 수열의 극한을 배우지 않고 함수의 극한으로 바로 넘어가는 첫 세대거든요. 첫 세대에서 왜 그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학습의 부담을 덜어주고자 그러신 것 같은데 오히려 더 <laughs> 가중될지도 모르요. 몰라요. 일단 해. 에프엑스. 아, 그 깊은 뜻을 내가 어찌 알리요. limit x가 아니 아니 n이죠. n이 무한대로 갔어요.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일분의 지각하지 마십시오. 막, 막, 뭐 엄청납니다. 마음대로 지각합니다. 얘가 x는 일에서 연속이 되도록 실수 a 값을 정해보세요. 그랬죠? 자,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변수는 x일 거야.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것이 x에 관한 식으로 나와야 된다는 소리인데 x에 관한 식으로 빼려다 보니까 이 limit가 걸려 있거든요. 근데 그 뜻은 limit를 해결을 하세요라는 소리야. limit를 해결을 하세요. 근데 밑이 변수로 지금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절대값이 일일 때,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에프엑스를 따박따박 분리를 해서 해보라는 소리야. 구해보라는 소리야. 해요. 첫 번째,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큰 경우. 두 번째, 밑의 절대값이 일인 경우. 세 번째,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경우. 일단 문제 요거를 딱 보자마자 분류해야지가 떠올라야 돼. 일단 분류해야지가 떠올라야 돼. 그래. 근데 얘가 x는 일에서 연속일 때 그랬어요. 그 구조가 분명히 밑의 절대값이 일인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문제 발생이 생길 텐데, 그럴 텐데 이런 거죠. 일보다 클 때랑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랑 그 범위에서 뭔가 식이 나올 것 같고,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뭔가 식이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 뭔가 식이 나올 텐데, 여기 세 개를 지금 보면 얘의 구조는 여기만 주목해서 보라는 거야. x가 일에서만 주목해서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근처에서만 보면 될 것 같아. x는 일 근처. 일 근처라는 소리는 일보다 살짝 작을 때의 함수랑 일보다 살짝 클 때의 함수랑 x가 일일 때 함수값이랑 세 개만 내가 구해보면 돼요. 그 세 개가 다 같으면 되잖아. 일 집어넣었을 때. 그럼 일에서 연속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범위가 일보다 큰 범위가 다 필요할 것 같지는 않고 그 중에서 x가 일보다 큰 요 범위만 필요할 것 같아. 마이너스보다 작은 건 필요가 없잖아. 또 여기 있는 너는 x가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을 정의할 수 있는 놈인데 마이너스 일일 때는 굳이 필요가 없나 봐. 그러니까 x가 일일 때 요거를 보면 될 것 같고, 여기는요 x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다 보겠다는 건데요. 일보다 살짝 작은 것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수까지 굳이 신경 쓸 필요 없이 요 정도 쓰면 서술형에서도 감점 아마 안 당할 겁니다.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이 범위에서만 나는 볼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일에서만 연속인 상황을 보자고 했으니까.
X가 일보다 클 때를 봐요. X가 일보다 클 때는 한 이 정도로 생각해. 이 정도로 생각을 하면 여기 한 이 정도 생각을 했어요. 예측하는 거야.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거잖아요. 그럼 보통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방법을 내가 설명을 했습니다만 결론이 뭐였냐면 쉽게 하는 방법은 속도 비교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n이 무한대로 가면 되게 빨리 무한대로 가고 되게 빨리 무한대로 가는 놈이니까 뒤에 있는 거는 무시할 만해. 무시해. 이거 무시해. 이렇게. 남는 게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분의 x의 n제곱이거든. x를 약분해요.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분 약분을 해요. x밖에 안 남죠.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x라는 소리거든. limit 입장에서는 n이 변수잖아. x는 상수 취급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x밖에 안 튀어나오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x라는 소리고. 이거 혼자 하려면 잘 안 돼. x가 일일 때로 갑니다. 그냥 x가 그냥 일이야. 에프 일 값을 정의하라는 소리거든. 에프 일이라고 쓰고. 내가 일을 집어넣었어. 일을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일분의 어, 일 더하기 이니까 삼 더하기 a. 여기에다가 limit를 때리라는 거예요. n이 무한대로 간다요. 이렇게. 어차피 n이 변수인데 나머지는 숫자 상수 취급할 거니까 값이 그냥 나오겠죠. 이분의 삼 더하기 a라고 값이 나왔어요. 에프 일은 너라고 정의를 한다. 이 소리고. x가 영에서부터 일까지를 보면 한 이분의 일 정도로 생각을 해요. 이분의 일이라면 여기가 막 이분의 일 정도? 이분의 일 정도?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이분 영으로 죽어. 이분 영으로 죽어. 이렇게. 영으로 죽을 거니까 남는 건 이거밖에 안 남아요. n이 변수인데 x는 상수 취급할 거잖아요. 에프엑스가 이 자체 그냥 쓰면 되겠죠. 에프엑스 이엑스 플러스 a 이렇게 쓰겠죠. 그러면 이런 범위를 구할 수 있겠네. x의 범위가 여기 일보다 컸을 때의 함수는 이거를 쓰란 얘기니까 x란 얘기고, x가 일이었을 때, 요거 x가 일이었을 때의 함수값은 이분의 삼 더하기 a라는 소리였고, x가 일, 영과 일 사이일 때, 영과 일 사이 일보다 살짝 작을 때 얘기하는 거죠. 일보다 살짝 작았을 때는 이엑스 더하기 a래. 함수가. 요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x는 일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일을 여기 집어넣은 것이랑 좌극한이란 소리예요. 일을 여기 집어넣은 것 우극한이란 소리예요. 걔랑 일의 함수값 세 개가 다 같아야지. 됐죠? 그럼 일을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일 일을 여기다 집어넣어요. 이 더하기 a 함수값 너랑 같다. 이분의 삼 더하기 a랑 같을 거야. 이렇게 왼쪽에 있는 너를 계산하러 가야죠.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처리를 해요. 어, 항상 그래. 어, 밑이 변수로 나와 있는 경우에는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일보다 작을 때, 일일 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분류를 해서 계산을 한다야.
X가 일보다 클 때 무한대로 가는 것을 증명하세요도 서술형에서 제가 봤습니다. 그건 조금 어렵거든요. 증명하세요 그거는 좀 어려워서 아마 내가 미적분 시간에는 과제로 내드렸을 겁니다. 맞죠? 영어 기억나요? 네, 그랬을 겁니다. 그래요. 그런 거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십칠 번 베르누이의 부등식을 이용해서 증명을 하라 했던 것 같아요. 이 다시 십칠 번 하죠. 에프엑스 n이 무한대로 갑니다. 이 편 좀 잘 기억하십시오. x의 이엔 제곱 플러스 일분의 x의 이엔 마이너스 일 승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얘가 x의 모든 실수값에 대하여 연속이 되도록 에이비 값을 정하랍니다. 모든 실수값에 대해서 연속이 되도록 에이비를 정하라. 이것도 이제 중요한데 별 하나 해놓으시고. 이것도 이제 그래요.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밑의 절대값이 일일 때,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 나눠서 풀 거거든요. 근데 분명히 문제 발생이 될 것이 밑의 절대값이 일인 곳에서 문제 발생이 될 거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속이 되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일에서도 연속, x가 x가 일에서도 연속 뭐 이런 걸 쓸 것 같거든요. 근데 분류를 먼저 해야죠. 첫 번째, 일 학년 때 수학이 귀엽게 문제가 풀렸다는 거라면 이 학년 때 수학부터는 조금 진해요. 역으로 얘기하면 일 학년 때 건성건성 공부해도 점수가 나왔으면 이 학년 때부터 안 나온다는 소리고, 반대로 일 학년 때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조금만 더 제대로 공부하잖아요. 그러면 남들을 밟을 수 있다는 소리기도 하지. 점수로 잘 봐요. 밟긴 뭘 밟어. 밟으면 안 돼. 가. 얘가 자, x가 일보다 클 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두 개를 할 거예요. 두 개를 할 건데 눈치가 어차피 얘가 이제 짝수승이거든. 여기 이엔승이 됐거든. 이엔승이 됐어서 해볼만 하지 않을까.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면 어쨌든지 간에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일 거잖아요. 이만 생각을 하더라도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뒤에 거는 이제 무시할 겁니다. 이렇게 무시하게 되고 남는 게 약분하게 되면 분모가 x밖에 안 남죠. n이 변수일 거니까 튀어나오겠죠. 에프엑스는 x분의 일이 되겠죠. 너는 에프엑스가 x분의 일이란 소리고 너 하러 가요. 얘는 조금 조심해라. 여기는 지수가 하나는 짝수고 하나는 홀수니까.